오늘 또 우리 주일을 준비하는 토요일 또 말씀으로 기쁨으로 승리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한 주간 또 잘 지켜주셨는데 우리 한번 얼굴 바라보시면서 축복하시기 바랍니다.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모두들 건강하셔서 참 감사합니다. 시편 이십육 편은 무고히 고난당하는 다윗이 하나님께 호소한 그 비탄의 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가운데 위안을 받을 곳은 오직 하나님의 품 안에 있다, 하나님께만 있다 하는 이 뜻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한편으로 불의와 일체의 타협 없이 순전한 신앙을 지키고자 하는 다윗의 강렬한 신앙의 절개를 표현해 주는 그런 말씀으로 우리가 받을 수가 있습니다. 내용은 우리가 두 부분으로 생각할 수가 있는데 일 절부터 오 절까지는 다윗이 자기의 그 결백을 주장하는 이런 내용의 말씀들이고, 또 육 절부터 마지막 십이 절까지는 성화의 지속적인 노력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언제나 조금이라도 더 주님께 가까이 가려고 하는 다윗의 그 신앙의 모습을 후반부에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윗이 원수 때문에 어려움을 당하고 있을 때에 지은 시입니다. 생명의 위협까지 느끼는 곤란한 그런 형편 가운데서 다윗은 자신의 무죄함을 변호하고 있는 이런 말씀들을 보게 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어려움을 당하면은 신앙을 잃어버리고 사람들의 판단을 구하기가 쉽습니다. 우리가 믿음이 좋다 그러지만은 어떤데 어려움을 당하고 위협을 느끼게 되면은 나도 모르게 그냥 굴복해버리고 그쪽으로 유혹에 넘어가 버리고 말 때가 많다는 거죠. 그러나 이 다윗은 사람들의 판단을 구하지 않고 그럴 때에 하나님께 자기의 답답함을 호소하고 있는 이 모습을 보게 됩니다. 자기가 생각해가지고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저렇게 할 수도 있는데도 불구하고 아, 이것은 아니다. 모든 것은 하나님께 달려있다.
아멘.
이렇게 자기의 그 답답함을 하나님께 호소하는 이것이 어쩌면은 다른 사람들과 좀 다윗이 달랐던 점이 아닌가. 저는 성경을 읽으면서 구구절절 보면은 다윗이 그 하나만은 변치 않았다는 거예요. 물론 조금은 흔들렸지만은 그러나 결국은 하나님 앞에 항상 엎드렸다고 하는 것. 다윗은 어떻게 하나님 앞에서 이러한 온전한 삶을 살 수 있었을까? 그래서 오늘 아침에 이 시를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우리가 어떻게 하면 온전한 삶을 우리도 살 수 있을까? 이게 뭐 온전하다고 하는 것은 죄가 없다는 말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좀 더 하나님의 뜻대로 온전하게 이 시대를 살 수 있을까? 거기에 내 자신의 초점을 맞추어 주시고 오늘 이 말씀을 여러분의 삶 가운데 그대로 적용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런 온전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먼저 우리가 일 절과 이 절 말씀을 보면은 하나님의 판단 기준을 우리가 확실하게 믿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판단 기준을 우리가 믿어야 된다. 다윗의 고백을 일 절과 이 절에 보면 여기에 완전함에 이르렀다 하는 그런 단어를 씁니다. 완전함에 이르렀다. 이 말은 도덕적인 완전함에 이르렀다는 말도 아니고 하나님 앞에 죄가 없다고 하는 말도 아닙니다. 다만 자신이 정직하고 선하게 살았다고 하는 그런 의미로 고백을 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하나님, 내가 그래도 어렵고 힘들 때 어떤 환경 가운데서도 내가 하나님 배신하지 아니하고 내가 그저 하나님 앞에는 정직하고 선하게 나는 살아왔습니다. 다윗이 자기 자신을 그렇게 고백하는 거죠. 사람들은 자기가 결백할 때에 담대해지는 것입니다. 그렇잖아요. 내가 잘못이 없고 죄가 없고 내가 억울함을 당할 때에 내가 결백하다고 분명히 그것을 내가 알고 있을 때는 우리는 담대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지금까지 다윗은 진실하게 살아왔습니다. 하나님 앞에 부끄럼 없는 생활을 했습니다. 그러기에 담대하게 하나님께 자기 판단을 호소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 알지 않습니까? 하나님, 내가 그렇게 마음먹고 산 거 하나님 알지 않습니까? 이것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의롭게 살려고 마음먹고 양심껏 살아온 자와 악한 자는 하나님만이 판단할 수 있다는 거죠. 하나님만이. 그런데도 우리는 가끔 보면 신앙생활을 사람 앞에서 판단받고 인정받기를 좋아할 때가 있다는 거죠. 사람 앞에.
하나님 앞에서 자책할 것이 아무것도 없다고 단언하고 있는 믿음은 하나님만이 심판장이 되시고 사람의 마음을 드러낼 수 있는 분이심을 깨닫는 사람에게만 주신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진실하신 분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에게 그런 믿음이 드러나게 해준다는 거죠. 하나님만 의지하고 사는 사람이 그런 믿음이 내가 사람 앞에 잘 보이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하지 않아도 저절로 하나님께서 그것을 사람 앞에도 드러내게 해주신다. 순종할 일에 대해서는 그래서 우리가 걱정하지 말고 하나님의 판단에 모든 것을 맡겨야 됩니다.
아멘.
이것이 다윗이 나는 온전한 삶을 살았습니다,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이야기. 하나님의 판단 기준을 다윗은 믿고 있기 때문에, 살아계신 하나님이 계시는데 다 아시지 않습니까? 내가 그렇게 하지 않는 것도 아시고 내가 그렇게 행한 것도 아시지 않습니까? 하나님 앞에 모든 판단 기준을 두시고 여러분 인생길을 걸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그러면 별로 스트레스가 없어요. 그 다음에 삼 절부터 팔 절 사이를 보면은 진리 안에서 생활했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진리 안에서 생활했다. 굉장히 중요한 얘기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진리를 따라 행하여 범죄치 않으려고 노력했다고 하는 얘기가 삼 절에서 오 절에 쭉 나타나죠. 하나님의 은총을 간증하고 감사하려는 좋은 목적을 다윗이 가지고 있습니다. 육 절과 칠 절에 또한 그런 하나님의 은총을 간증하고 감사하려는 그 목적을 다윗이 가지고 있는 것을 보게 돼요. 또한 팔 절에 보면은 다윗은 하나님의 집에서 그의 영광을 함께 나누고자 하는 참된 소망에 의해서 격려를 받았다고 하는 고백도 하고 있어요. 여호와여, 내가 주께서 계신 집과 주의 영광이 머무는 곳을 사랑하오며.
아멘.
바로 이러한 요인들이 다윗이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완전함을 주장할 만큼 온전하게 살 수 있도록 한 원동력이 되었다고 하는 그런 얘기입니다. 그동안 다윗은 부끄럼 없는 신앙생활을 했습니다. 즉 하나님 앞에 진리로 행했습니다. 삼 절에 보면 요동 없이 진심으로 하나님만 의지하고 섬겼다 그랬고, 사 절에 허영과 위선은 행하지 않았다 그랬고, 그리고 오 절에 보면은 간사한 자, 사악한, 사악한 자의 모임에 나는 행악한 자의 그 모임에 동조하지 않았다. 그런 고백도 하죠. 그리고 육 절에는 정결한 생활을 나는 했습니다. 이렇게 고백을 하고, 그리고 칠 절에 보면 감사와 은혜를 증거하는 생활을 했습니다. 그리고 팔 절에 하나님의 전을 사모하는 생활을 했습니다. 내가 주께 계신 집과 영광이 머무는 것을 사랑하오니. 왜 다윗은 하나님의 전을 사모하는 생활을 했을까요?
성전에는 하나님께서 학개서 이 장 이십 절에 보면 항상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이라 그랬습니다. 그리고 출애굽기 사십 장 삼십사 절에 보면 주의 영광과 영광이 하나님의 전에 가득하다고 그랬습니다. 디모데전서 삼 장 십오 절은 진리가 있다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역대하 칠 장 십오 절에 하나님의 전에 기도의 응답이 이루어진다 그렇게 고백하기도 했습니다. 이스라엘은 광야 생활을 할 때에 우리가 아는 대로 성막 중심으로 모든 생활을 함으로 가나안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도 성전 중심으로 하나님 중심으로 우리가 생활해야 된다 하는 사실이 분명합니다. 그래서 다윗은 내가 주께서 계신 집과 영광이 머무는 곳을 나는 많이 사랑합니다. 사랑하오니. 이렇게 다윗은 진리 따라 행하였고 행했다고 고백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기에 부끄러움 없이 신앙생활을 자기는 할 수 있었다. 우리가 요한 삼서에 보면은 요한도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가이오가 진리 안에서 행한다는 소리를 듣고 매우 기뻐하고 기분 좋아했다 그랬어요. 진리 따라 사는 길. 성도가 진리 안에서 행하는 것보다 더 큰 즐거움이 없다고 하는 그런 얘기입니다. 진리 따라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진리 안에 우리는 생활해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우리 아침에 같이 우리 찬양했잖아요. 제임스 로웰이 작시한 찬송시 삼 절에 보면 순교자의 빛을 따라 주의 뒤를 쫓아서 십자가를 등에 지고 앞만 향해 가리라. 새 시대는 새 의무를 우리에게 주나니 진리 따라 사는 자는 전진하리 언제나. 우리가 진리 따라 사는 자는 언제나 우리가 전진해 나갈 수 있는. 여러분, 진리를 따라서 살아 쫓아갈 때에 우리는 언제든지 자신 있게 하나님 앞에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이 말씀을 붙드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리고 끝으로 구 절부터 십이 절까지 보면은 자기의 소원을 아뢰었어요. 우리가 온전한 삶을 하나님 앞에 우리가 산다고 하는 것은 내 소원을 내 마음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한테 보고하고 하나님과 의논하라는 거예요. 얼마나 좋습니까? 내 힘으로 다 하지 못한, 내가 뭐 소원한다고 다 됩니까? 그런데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 앞에 아뢰게 되면은 그것이 반드시 이루어지게 된다는 거예요. 이루어지게 된다.
아멘.
그러니 얼마나 우리에게는 세상 사람들이 모르는 그 비밀을 가지고 삽니까?
여러분의 가지고 있는 소원을 언제나 하나님 앞에 아뢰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다윗은 생명의 위험마저 당하는 어려운 형편 가운데서 자신의 무죄함을 변호하고 있습니다. 특히 자기의 종말이 원수의 종말과 같이 되지 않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구 절에 보면은 내 영혼을 죄인과 함께 내 생명을 살인자와 함께 거두지 마소서. 거두지 마소서. 그리고 원수의 손에서 타락한 자와 다르게 행하게 해달라고, 그리고 구원해 주시고 긍휼을 나에게 베풀어 달라고 십 절과 십일 절에 보면 그렇게 고백합니다. 십일 절에 보면 나는 나의 완전함을 완전함에 행하리오니 나를 속량하시고 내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긍휼을 베풀어 주셔서, 이렇게 다윗이 기도하고 있는 겁니다. 사람이 아무리 악을 미워하더라도 그 같은 선택이 믿는 자의 생명을 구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힘을 의지하지 않으면 안 된다고 하는 그런 고백이에요. 그래서 자기가 소원하고 자기가 바라는 모든 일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는 절대로 이루어지지 않는다.
아멘.
이룰 수가 없다. 그것을 다윗은 철저하게 지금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다윗은 답답할 때 자기의 소원을 하나님께 다 아뢰었습니다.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여러분, 또 새해를 또 시간적으로 맞이하게 될 텐데 우리가 해야 될 일, 내가 바라는 일, 내가 정말 소원하는 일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것을 언제나 하나님 앞에 아뢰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그러면 여러분 언젠가는 다 이룸받게 돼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나를 보살펴 주시기 때문에 내가 항상 그것을 통해 가지고 내 삶에 어떤 데는 그것 때문에 내가 절제하게 되고 또 그것 때문에 어떤 데는 힘들 때 모든 것들이 열리게 되고 내 힘으로는 안 되는 것 같은데 그냥 순종하고 가다가 보면은 이상하게 다 척척척척 이루어지게 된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우리가 예수 믿으면은 참 어떤 데는 보면은 공식과 같이 재밌어요. 짝짝짝짝 맞아 들어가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소원을 다 내려놓고 아뢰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그리고 마지막에 십이 절에 보면은 그리고 나서 그 기도의 응답을 확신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예요. 십이 절에 보면 내 발이 평탄한 데 서사오니 무리 가운데서 여호와를 송축하리이다.
아멘.
하나님을 송축하리. 하나님, 내가 이렇게 간구하고 내가 바라는 이 모든 것 하나님이 다 응답한 것 나 확신합니다. 그래서 나는 하나님만 찬양하며 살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아무리 사방이 원수들에게 쌓여 있어도 내가 지금 비탄의 시를 쓴다 할지라도 쌓여 있어도 지금 내게 서 있는 위치가 하나님과 바른 관계에 있다고 하면은 환난 중에도 하나님을 나는 찬송할 수 있습니다. 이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아멘. 아멘.
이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얼마나 놀라운 그런 은혜입니까, 여러분. 우리가 방금 같이 우리 찬양했지 않습니까? 캄캄한 밤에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의 길 되시고 나에게 밝은 빛이 되시니 길 잃어버릴 염려 없네.
아멘.
캄캄한 밤에 다닐지라도 주님께서 나의 길이 되어주신다. 나에게 밝은 빛이 되어주신다. 길 잃어버릴 염려 없다.
아멘.
저는 뭐 어릴 때 이 찬송이 얼마나 막 가슴에 와닿니, 주일학교 요만할 때 다닐 때 저희 아버님 시골이니까 깜깜한 밤에 어떤 데는 심부름 시키면 공동묘지 앞을 지나가야 되는데 혼자서 어린 나이 얼마나 무서운지 막 이 찬송을 부르니까 막, 막 하나님이 나를 붙들고 가는 것 같아요. 저기 뭐 어른들은 그래, 저기 호랑이 나온다 그러고 불이 번쩍번쩍. 얼마나 하나님이 은혜를 주셨는지 지금도 그 생각이 생생나요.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라.
아멘.
젤리 목사님의 이 찬송시가 얼마나 좋은지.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과 올바른 위치와 관계에 있으면 환난 중에서도 원수들에게 우리가 둘러싸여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나와 함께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개인적인 간구와 함께 이웃을 위하여 우리는 그래서 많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올려드려야 돼요.
아멘.
언제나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을 잊지 말고 신앙생활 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여러분, 정리를 해보면은 다윗은 하나님의 판단 기준을 분명하게 믿고 살아갔다고 하는 것.
아멘. 아멘.
그리고 진리 안에서 생활했다고 하는 것.
아멘.
하나님을 떠나지 않으려고 몸부림쳤다고 하는 것. 그리고 자기의 소원을 늘 함께 하나님 앞에 아뢰면서 기도하고 온전한 삶을 살았다고 하는 것. 그리고 모든 것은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기 때문에 어떠한 일이 벌어져도 어떠한 환경이 나타나도 나는 여호와 하나님을 송축할 것입니다.
아멘.
주님을 찬송합니다. 이것이 다윗의 믿음의 정리입니다. 여러분, 이 믿음으로 저와 여러분들도 어려운 세속 시대에, 마지막 시대에 이 다윗의 믿음을 가지고 우리 하나님을 우러러보면서 승리할 수 있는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말씀 기억하면서 한 해를 뒤돌아보며 우리 자신을 한번 돌아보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장로님들, 병석에 있는 장로님들 위해서 중보 기도해 주시고, 또 교회가 이제 한 해를 마무리하고 새해를 향해서 달려나가는데 큰 꿈과 소망을 가지고 나가게 해달라고, 여러분의 가정에 여러분의 자녀들 위에도 이런 하나님의 돌보심이 함께 해달라고, 그리고 여러분 가지고 있는 소원을 오늘 아침에 제일 중요한 일들을 한번 하나님 앞에 꼭 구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아침에 드리는 이 기도가 언젠가는 여러분의 삶에 빛을 발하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의 마음과 입을 여시기를 바랍니다.